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야호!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 오늘과 내일 크리스마스까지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본격적인 준비를 하기 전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먼저 이번에 저희 집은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를 안 하기로 했거든요. 케이크를 하는 대신에 애플파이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먼저 애플파이를 사러 옵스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크리스마스를 준비해 보실게요. 시작!
여기서 잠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지금 이 조명이 브랜드 측에서 제공해주신 조명이거든요. 제가 이걸 쓰고 있었는데 이게 스냅라이트 칠오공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브랜드에서 저한테 제품 제공을 해주신 건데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편해서 잠깐 혹시 이런 조명 찾고 계신 분들 계시면 제가 리얼한 후기랑 추천 한번 싹 해드리고 지나갔을게요. 제가 음식하는 걸 찍거나 먹는 걸 찍거나 이렇게 말하는 거 찍을 때 그림자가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왜냐면 색깔이 다 날아가니까 이게 참 거슬린단 말이죠, 편집하는 입장에서. 그래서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브하고 크리스마스 브이로그를 찍을 때 좀 제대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조명을 써야겠다 싶은데 이 조명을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브 때 이 조명을 딱 켰는데 너무 편하고 좋은겨. 그래서 이거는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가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이 조명이 쓰기가 너무 편해요. 이게 클립이 두 가지거든요. 이렇게 찝히는 클립 하나 있고 이거는 이제 여기 꽂아서 뭐 카메라나 삼각대 이런 거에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클립인데 저는 솔직히 이 클립을 핸드폰에 연결해서 많이 쓰기 때문에 이 클립을 많이 씁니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냥 쏙 꽂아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 어, 저는 보통 핸드폰을 많이 찍기 때문에 핸드폰을 이렇게 찍다가 조명이 필요하다 할 때 이렇게 딱 켜주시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거 크리스마스 이브 때 켜봤는데 너무 편한 거야. 뭐가 그렇게 편했냐. 일단 이 클립도 너무 편하지만 빛이 세 가지예요. 하얀 거, 완전 노란 거, 약간 섞인 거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렇게 세 가지 바로 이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너무 편하고 빛 강도를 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조명을 쓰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쓰던 조명이 중간에만 너무 강하게 비춰질 때가 많아서 중간에는 색이 날아가고 겉에 부분은 계속 그림자가 지고 이런 약간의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편집할 때 계속 다 잘라내고 이런 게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빛이 은은하면서 전체적으로 비춰주니까 좋더라고요. 나 신세계를 맛봐버렸어. 그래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 조명. <laughs> 한번 조명 맛을 들이니까 못 끊겠더라고요. 색깔이 너무 원색 그대로, 그러니까 제가 눈으로 보는 그대로 카메라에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얼굴에 볼륨감도 채워줘 버려요. 그 크리스마스 이브 날 썼는데 너무 색 표현에 놀라가지고 영상을 현장감 가득하게 찍어놨거든요. 일단 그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이게 조명 끈 거. 조명을 켜면 약간 나 제법 먹방 유튜버 같아요. Off, on. 오!
완전 다른디요?
보시와요. 얼굴도 예뻐 보입니다요. 껐을 때, 켰을 때 코가 살아나는군.
대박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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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음식 같은 거 뭐 음식점 가서 찍으실 때도 이거 진짜 편할 것 같고, 요즘 너무 어두운 음식점이 많아버려. 그래서 항상 사진 찍으면 색깔이 이거 다 꺼멓게 나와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조명 쓰시면 이런 음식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잘 쓰실 것 같고, 저는 또 많이 썼던 게 셀카 찍을 때 정말 많이 썼어요. 이게 형광등 밑에서는 나의 그 화장의 노고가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입술색 다 날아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로 찍으면 애가 입체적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짜 셀카 찍을 때도 진짜 많이 썼고, 음식 사진 찍을 때 진짜 많이 썼고, 음식 영상 찍을 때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휴대용 조명 찾으시는 분들, 뭐 사진 찍을 때, 영상 찍을 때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후기도 남겨드릴 겸, 네, 잠깐 이 부분 잠깐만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이후에 나올 크리스마스 이브랑 크리스마스 브이로그 내내 이제 이 조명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조명을 써서 공들여서 내가 한번 잘 찍어보겠다고 찍어본 영상 브이로그 다시 이어서 보러 가실게요. 뿅!
도착! 애플파이가 있을 것인가? 맛있는 게 겁나 많네. 구매 완! 오늘의 저녁은 교촌 허니콤보! 근 육 개월 만에 먹는 듯? 진짜 오랜만에 먹는 허니콤보고요. 잘 먹겠습니다. 오, 어, 이게 살이 작아진 것 같아.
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배달시키면은 언제 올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포장을 해왔는데 아주 먼 여정이었지만 포장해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배달 기사분들 시간 들으니까 시간이 엄청나더라고요. 예상 시간보다 다 이십, 삼십 분 더 걸리시는 것 같아서 가자마자 아, 포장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리고 오늘만 그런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교촌 최소 주문 금액이 삼만 원인가요? 깜짝 놀랐어요. 음. 거의 발굴학자. 음. 잘하면 이거 맞춰지겠는데? 해피 크리스마스! 호야, 호야 인사 좀 해봐봐. 호야, 호야 누나 말 들려? 제가 크리스마스를 맞아가지고 My mother, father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오, 예쁘다. 짜잔! 이게 엄마 거, 이게 아빠 건데 지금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honey almond 누가 밀크 초콜릿. 이게 아빠 거고 이게 엄마 거야. 카라멜 sea salt 밀크 초콜릿. 예쁘죠? 엄마도 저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셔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디올이야! 헉, 뭐야? 우와, 뭐야? 디올. 오, 대박. 아, 풀기가 아깝다, 이거. 어? 디올 냄새 맡았다. 디올 냄새 맡았어. 일어났네, 일어났어. 귀요미 새끼. 오!
열어보도록 하겠다. 오! 어? 뭐야, 립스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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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우와! <gasps> 너무 예쁜데요? 아, 이렇게. <gasps> 와. 오, 각인 크리스찬 디오르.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백육십삼 번 The Only 번. 오, 너무 예쁜데? 한번 발라볼까요? 오! 오, 좋은 냄새. 네. 오, 엄청 촉촉해. 음. 이런 색이거든요. 아주 예쁘군요. 잘 쓰겠습니다. 어머니. 오. 아, 호야 누나 급소 찔린 것 같다, 급소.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이제 음식을 준비할 건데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집에서 음식을 해 먹을 거기 때문에 지금 하려고 생각하는 건 홍합을 넣은 토마토 스튜 같은 거 하나랑 투움바 파스타 하나랑 엘에이 갈비 이렇게 세 개를 해 먹을 예정이고요. 그 음식을 준비하기에 앞서서 오늘 와인을 사왔는데 트레이더스에서 샀거든요. 와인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무려 와인이 삼 리터. <laughs> 엄청난 와인을 사왔고요. 이 와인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먼저 카메라를 켰답니다. Good! 지금 시간 네 시 음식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울 엘에이 갈비는 이건데요. 모르고 미리 안 내놔가지고 까먹어갔고 지금 약간 얼음 상태인데 그래도 후라이팬에 한번 올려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합 손질을 해야 돼가지고 파스타는 좀 이따 할 거고 고기를 먼저 올려놔 볼게요. 엘에이 갈비를 두 개 올려놨고요. 뚜껑 덮고 조금 기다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엘에이 갈비 굽고 그동안 엄마는 홍합 손질하고 계셨거든요. 딱 엘에이 갈비 굽고 거실에서 쉬다가 왔는데 갑자기 홍합 무덤.
Happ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다들 한 입 하셔요. 음. 음, 음. 파스타랑 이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음, 음, 너무 맛있다. 식사 끝! 디저트는 어제 사온 애플파이. F에 한번 구웠고요. 어우, 버터 향기가 아주 솔솔 납니다. 한번 잘라볼까? 오! 자, 애플파이 단면. 우후. 음, 음, 생각보다 안 달다. 음. 안 달고 음. 맛있다. 이렇게 맛있니? 어, 이거 먹으니까 싹 소화가 되네. 음, 파이랑 같이 먹으려고 화이트 와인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의 크리스마스는 끝이 났고요. 이걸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